반갑습니다. 오우택의 일기 오늘부터 짬짬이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굉장히 큰 절벽에 혹은 벽에 부딪혔습니다. 나는 오늘 또 특허청에 가서 우선 심사에 대한 최종본을 접수했습니다. 이제 특허청 서류는 마지막이지만 심사관이 심사하면서 서류를 요구하면 다시 서류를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요구가 없으면 오늘 접수한 서류가 마지막 서류가 될 것입니다. 특허청에 파견된 변리사에게 오늘 또 질문을 했습니다. 무동력이 특허청 법상 특허 불가라는 저의 해당 심사관 말을 저는 심사관님과 전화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째서 특허가 특허 법률상으로 특허 불가라는 특허가 있는가, 그 문제를 변리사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제가 에너지 보존 법칙, 자연 법칙, 열역학 법칙 1항, 2항, 또 0항에 대해서 다 읽어봤지만 그 모든 것에 제 무동력 오트라는 발전 터빈이 저촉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째 이 대낮 같은 세상에 대명천지에 특허가 불가한 그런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까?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참을 수 없어서 변리사님에게 그 문제를 오늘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런 특허 법률상 무동력은 특허를 내줄 수 없다는 그런 법이 있습니까? 에너지 보존 법칙, 자연 법칙, 열역학 법칙을 다 위배하지 않아도 무동력이 특허 법률상 내줄 수 없는 그런 법이 있습니까? 물어봤을 때 제1호 특허 변리 관련된 변리사님이 하는 말이 특허 법률 제1호에 무동력은 특허 불가라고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법률상 특허 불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리사님 얘기는 특허는 절대로 불가능하니까 변리사 개인적으로 권장하는 것은 영업비밀로 비즈니스를 시행하라는 것을 권장을 했습니다. 물론 저는 특허가 안 날 때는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했고 이미 다음 달부터 물건을 만들려고 조그마한 공장을 준비해 놨습니다. 나는 절망 가운데 결심을 하는데 어찌 천사가 일러준 이 기술을 사람이 특허 불가로 가로막는가? 특허가 안 나도 제품 생산은 다음 달부터 시행할 것입니다. 물론 상표, 어장 등의 특허는 받아야 되겠죠. 사업은 시행하겠지만 나의 마음 속에는 1000% 불가하다는 변리사의 말이지만 내 마음 속에는 아직도 한 구석에 그렇지 않을 수 있다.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천사가 알려준 이 정보를 세상 변리사들 말에 특허청에서 특허가 1000% 불가하다. 그게 과연 있을 수 있는가? 그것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내 믿음이 얼마나 부질없다 하는 것을 단적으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특허 불가에도 하나님이 만약 개입한다면 특허가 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온 인류가 다 매달려도 이 기술을 알지 못했던 것을 천사의 말 한마디로 제가 이 기술을 터득했습니다. 그렇다면 완전 불가한 것을 천사의 소식으로 이것을 알게 되었는데 과연 그것이 특허에서 묵살될까요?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과거와 같이 지금과 같이 앞으로도 저를 위하여 응원해 주시고 제가 기도할 때에 특허도 분명히 날 수가 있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렇게 온 세계가 이 특허 법률에 의하여서 특허를 못 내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특허를 낸다 그러면 온 인류가 발견하지 못한 그러한 기술을 천사를 통해서 제가 발명한 것보다 특허가 난다는 그 자체가 더 대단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대단한 기술보다 특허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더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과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은 그 무가 깨어지라고 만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특허 법률 제1호에 특허를 내줄 수 없다는 그 법, 그 법은 과연 누구가 만들었을까요? 내가 보기에는 하나님의 뜻으로 만들어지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사람이 그것을 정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에 보면 아인슈타인이라든지 이 1800년도에 관련된 있던 그런 사람들이 이런 것을 발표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 300년 전 그때 시기에 사람들의 주위 환경에 의해서 쓰는 머리하고 그때 사람들이 그때의 박사, 철학자 뭐 이렇게 대단하다 하지만은 그때 생각한 거와 요즘 사람들이 생각하는 머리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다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비록 말도 안 되는 그런 법률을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그 법률은 분명히 무너져야 하는 것이고 무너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